아가페 사랑꽃. 이미경. 하나님 성전 뜰 변두리 때를 잇고 피어난 영산홍. 아침 저녁 쌀쌀 찬 공기 시련 고통 이기고 피었네. 봄꽃 아름답다마는 제 시간 깜빡이야 잊은 너도 정말 정말 기특 사랑스럽다. 살포시 다가가 내 눈에 담으니 하나님 보살핌 진한 사랑 분홍빛으로 향기 가득 빛나네. 나도 인생길 깨달음 지각생이라. 시련, 고통, 환난 담대히 이겨내고 하나님 성전 뜰 아름다운 인꽃 영사랑 꽃으로 피어나리.